네, 토마스 아퀴나스가 우리에게 들려주는 다섯 번째 삶의 지혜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인간의 행복을 위해서 세 가지가 필요하다. 무엇을 믿어야 할지, 꿈꿔야 할지, 행해야 할지.
네, 어, 토마스 아퀴나스는 사람이 행복하려면 세 가지가 필요하대요. 네, 첫째는 무, 무엇을 믿어야 할지, 믿음이죠. 두 번째는 무엇을 꿈꿔야 할지, 소망이죠. 아, 그리고 세 번째, 무엇을 행해야 할지. 어, 행한다는 건 사실 따져보면 사랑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어, 토마스 아퀴나스는 신학자이기 때문에 믿음, 소망, 사랑을 얘기한 거겠죠. 그렇죠? 네. 그런데 어, 동서양의 대부분의 철학자들, 사상가들은 어, 신이 사람을 만든 목적은 인간의 행복에 있다고 얘기를 해요. 어, 사람은 행복할 권리가 있어요. 왜냐하면 신이 그렇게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마음껏 행복해도 돼요. 아, 내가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아, 내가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좀 너무 하는 거 아니야? 뭐, 뭐, 어떤 사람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데, 어, 뭐 어떤 사람은, 어, 지금 막 힘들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지금, 어, 좌절하고 절망하는 사람도 있는데, 아, 나 혼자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괜찮아요. 행복하셔도 돼요. 그래서 항상 나에게, 어, 어, 나는 행복해도 된다. 나에게 행복을 허락해야 돼. 자, 그런데 저는, 어, 사람이 행복하려면 한 가지 정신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것은 뭐냐? 어, 나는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어요. 칠십억이나 있죠. 세상에 수많은 사람이 있지만 나는 그 중에서 가장, 가장 소중한 사람이다 라는 의식이 필요해요. 어떤 사람하고도 비교하지 말아요. 그냥 나는 나예요. 나는 나고 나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에요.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해야 나한테 행복을 허락할 수가 있어요. 근데 사람들은 그러지 않아요. 그런 의식이 없어. 나까짓게. 뭐, 뭐 내가 뭐. 항상 이렇게 자기 비하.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행복하게 살지를 못해요. 행복하게 살지를 못하고 내가 진짜 행복하게 살려고 하면 약간 좀 죄짓는 것 같고 나 혼자만 이렇게 행복해도 돼? 막 이런 생각. 그러나 괜찮다는 거예요.
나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이고 얼마든지 행복해도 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의식, 그런 정신, 그런 생각을 갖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토마스 아퀴나스는 그렇게 이제 정말 행복하려면 어, 뭐 해야 되냐? 첫째는 믿어야 한다는 거예요. 믿음은 두 가지예요. 첫째는 신에 대한 믿음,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믿음. 자, 신에 대한 믿음인데요. 내가 절대자를 믿는다는 거. 내가 절대자를 믿게 되면 어, 뭐가 있냐? 사람이 살다 보면 항상 좋을 때만 있는 건 아니라고 말했어요. 그쵸? 산이 높으면 골이 깊듯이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돼요. 그런데 내가 믿음이 있는 사람은 그 절망 앞에서 빨리 일어나더라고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 두 번째는 신에 대한 믿음이 있다면 두 번째는 사람에 대한 믿음이에요. 자, 사실 우리가 사람을 믿을 수 있을까요? 사람을, 사람은 그냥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이지 사람은 믿을 대상은 아니에요. 사람을 믿으면 안 돼요. 그 여자를 믿지 마세요. 그 남자를 믿지 마세요. 사람은 믿을 대상은 아니에요. 그런데 우리는 믿어야 돼요. 그래도 사람은. 그래서 사람은 믿, 믿을 대상은 아니지만 뭘 믿으면 되냐? 그 사람의 가능성을 믿는 거예요. 비록 지금은 나를 어, 실망시키지만 나에게, 나의 기대에 부응하는 삶을 살 거다. 언젠간. 지금은 비록 그가 실력이 없지만 언젠간 정말 대한민국의 멘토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실력자가 될 거다라는 가능성을 믿는 거예요. 내 남편도 내가 믿어주는 거예요. 나의 아내도 내가 믿어주는 거예요. 내가 나의 자녀도 믿어주는 거예요. 사실 현실의 남편, 현실의 아내, 현실의 자식을 보면 아, 정말 도저히 믿을 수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가능성을 믿으라는 거예요. 현실을 믿지만. 그러나 그 가능성을 믿고 그를 신뢰해주고 믿어주면, 기대해주면 그가 언젠가는 그 믿음에 부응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엇을 꿈꿔야 할지. 어, 내가 꿈꾸는 세상. 저는 제가 꿈꾸는 세상이 있어요. 여러분의 꿈꾸는 세상은 무엇인가요? 저는 제가 꿈꾸는 세상은 사자들과 어린 양이 함께 뛰노는 세상이에요. 사자와 어린 양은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같이 뛰놀 수가 없어요. 왜냐? 사자가 어린 양을 잡아 먹어버리기 때문에. 그런데 어, 같이 같이 어울릴 수 있는 비밀이 있어요. 그 뭐냐? 사자가 어린 양을 잡아먹지 않고 같이 놀아주겠다고 결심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제가 사, 내가 꿈꾸는 세상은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세상인데 저는 사자론을 주장을 해요. 뭐냐? 내가 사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내가 어린 양으로 있어서는 절대로 사자와 어린 양이 함께 뛰노는 세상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나 내가 사자가 되면, 내가 공동체의 리더가 되면 그 공동체에서는 사자와 어린 양이 뛰노는 세상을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십 년 가까이 정말 때로는 목숨을 걸고 때로는 죽을 만큼의 힘이 든 노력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지만 그거를 견뎌내고 버텨낼 수 있었던 힘은 바로 그 세상을 꿈꿨기 때문이에요. 내가 사자가 되어서 어린 양과 함께 놀아야겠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행복하려면 꿈꿔야 돼요. 저는 이십 년 가까운 생활 동안 뭐 항상 좋았던 때가만 있었던 건 아니에요. 때로는 죽을 만큼 힘들 때도 있었고, 막 하늘을 향해서 막 눈물을 흘리면서 막, 막, 막 울었던 적도 있어요. 하늘을 향해서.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도대체 이 일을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도 있었어요. 그러나 저는 행복했어요. 왜요? 꿈을 꿨기 때문에. 나에게 꿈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었어요. 마지막으로 내가 뭘 행해야 할지 실천해야 돼요. 근데 뭘 실천할 거예요? 사랑을 실천하면서 살아야죠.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아는 사람, 이 사람 진짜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우리 아나요? 모르죠. 어제 논산 모임에서 한 분이 그래요. 저보다 한 살이 더 많은 어, 형님인데 어, 같이 인문학 공부를 하고 이렇게 독서 나눔을 하면서 머리가 시원해졌대요. 과거에는 막 머리가 막 이렇게 헝클어져 있고 엉겨 있고 막 이렇게 이렇게 막 뭘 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몰라서, 근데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할지를 알겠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를 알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머리가 시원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정말 내가 행복하려면 세 가지. 무엇을 믿어야 할지, 무엇을 꿈꿔야 할지, 무엇을 행해야 할지. 이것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은 진짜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 모두도 그 세 가지가 완벽하게 해결이 되어서 정말 모든 사람이 인정을 하는, 아, 저 사람은 정말 행복한 사람이야 라고 인정을 하는 그런 사람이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